시화호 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의 부동산입니다. 강산의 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One, two, three, come on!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산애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 자, 시화호 주변, 아, 저한테는 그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바로 시화호 주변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황금알을 낳아주는 것 같습니다. 자, 생각지도 않았던 더스테이앤스마트캐슬이 분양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지금까지 오피스텔 분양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요. 사실 이제 반달섬의 삼팔타워에 저희가 이제 사무실이 입주를 하려고 하고 있고, 또 사십삼 개 필지 상업용지를 제가 분양을 했기 때문에 반달섬에 관심이 많죠. 그리고 반달섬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 차원에서 더스테이앤스마트캐슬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어, 올려드렸더니 사람들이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어, 야, 오피스텔 분양이 이렇게 잘 될까? 사실은 반신반의 했는데요. 일단은 더스테이앤스마트캐슬 같은 경우는 시화호 영구 조망이 나옵니다. 시화호 영구 조망이. 그리고 분양가가 일억 오천 전후 되죠. 일억 오천 전후. 지금 현재 거북섬이라든지 반달섬, 그 다음에 반월 지원시설 부지, 오피스텔 분양을 하면, 어, 분양을 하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 평균 분양가가, 어, 여섯 평에서 일곱 평 사이 정도 되는데요. 일억대 중반 정도 됩니다. 일억대 중반. 근데 더스테이앤스마트캐슬은 어, 시화호 영구 조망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어, 일억대 중반, 일억 오천 전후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 반응들이 아주 뜨겁습니다. 어, 저도 그 더스테이 생활형 숙박시설을 분양을 받았는데요. 자, 거기에서 바라보면 바로 밑에, 어, 문화공원이 가장 원거리로 이렇게 view가 나오고요. 또 시화호 제일 원거리 view가 또 나오고, 그 다음에 송산그린시티 동축지구가 들어서면 자, city view가 나오고, 자, 어, 동쪽으로 이렇게 본다 그러면 추후에 그쪽에 이제 그 분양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화성국제 테마파크 view가 또 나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더스테이앤스마트캐슬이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분양도 아주 잘 되고 있고요. 오늘 또 지금 점심때, 어, 반달섬 육지 쪽에 마리나큐브, 어, 마리나큐브가 약, 어, 천육십이 개 호실 또 분양을 시작을 합니다. 이 점 오 룸하고 쓰리 룸하고, 어, 그쪽 분양팀들이 또 점심을 먹자, 어, 미팅을 좀 하자 해가지고 또 저희 사무실로 현재 수원에서 지금, 어, 발빠르게 이렇게 넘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무튼 뭐 이쪽 시화호 주변이 관광지로 바뀌기 때문에 앞으로, 어, 도심지 내 오피스텔이나 생활형 숙박시설보다는 더 인기가 많을 것으로 보이고요. 자, 반달섬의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오피스텔 누가, 어, 누가 사용을 하게 되느냐, 어, 그쪽 오지 같은데, 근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자, 시화공단하고 반월공단, 시화엠티비 근로자들이 약 삼십만 명 정도 된다 그랬죠. 자, 그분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 있습니다. 시흥시 정왕동이라든지 아니면 안산, 그 다음 중앙동, 초지동, 뭐 고잔동 일대 오피스텔로, 어, 다 들어가 있죠. 어, 그런데 아침에 출근을 하거나 퇴근을 하려고 그러면 아주 복잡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분들이 만일에 시화공단하고 반월공단 정중앙에 있는 오피스텔에 거주하게 된다 그러면 아주 접근성이 용이하죠. 어, 바로 걸어 다녀도 되죠. 자전거 타고 다니면 됩니다. 차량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단 내 오피스텔 몇 군데 이제 분양을 했었는데 사실 분양률이 좀 저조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음, 그건 주변에 편의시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도 퇴근을 하면, 퇴근을 하면 바로 뭐 근처에서 이렇게 약주라도 한잔 할 수도 있고, 뭐 먹거리라도 맛있는 음식이라도 좀 먹고 그래야지만 또 스트레스도 풀면서 또 다음날 일을 하러 나가고 그럴 텐데, 공단 같은 경우는 그냥 공단 정중앙에 오피스텔만 올라가다 보니까 편의시설들이 전혀 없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앙동이나 고잔동이나 초지동 이쪽으로, 어, 많이 나가서 지금 뭐 거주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반달섬은 반달섬 정중앙에 어, 위락광장 타운이 또 만들어지죠. 위락광장 타운이. 그래서 먹거리는 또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자전거를 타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시화호 주변을 그냥, 어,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다녀도 되고, 또 산책을 해도 되고, 어, 환경 자체가 아주 좋죠. 어, 그리고 반달섬에, 어, 지금 안산 그 초지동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반달섬 선착장에 들려서 어, 대부도, 대부도까지 방아머리 선착장까지 가는 유람선이 또 운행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올해 뭐 사월, 오월부터 이제 운행을 한다라고 하죠.
그 다음에 반달섬 바로 아래에 정중앙 바닷가 쪽으로 마리나 시설들이 또 들어옵니다. 어, 그러니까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 이게 아주 풍부한 곳이 반달섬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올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도 기숙사가 필요하죠. 기숙사가. 그래서, 어, 기숙사 용도로 쓰기 위해서도 많은 분들이 분양을 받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주말에는 제가 거북섬 부지 쪽에 갔습니다. 거북섬 부지. 거북섬 부지가 얼마 전에 이제 그 유통시설 부지도 분양이 됐고, 주차장 부지도 대형 주차장 부지가 다 또 분양이 됐었습니다. 수자원공사에서 분양을 하는요. 어, 그리고 거북섬 부지는 지금 아파트 약 삼천 세대가 지금 공사가 한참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웨이브 파크리움 오피스텔도, 오피스텔도 지금 분양이 들어갔고요. 어, 그런데 이제 그 수변상가 쪽으로 삼백 평, 오백 평 단위로 이제 대지가, 어, 분할이 돼서 분양을 했었죠. 어, 그런데 제일 마지막으로, 자, 진짜 주인공은 마지막에 온다고, 음, 메가스퀘어라는, 어, 수변상가가 분양을 이번 달에 시작을 했습니다. 이번 달 이십 일부터 분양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홍보관에 다녀왔습니다. 홍보관에. 자, 부지가, 어, 무려 이천백 평입니다. 어, 다른 필지들은 삼백 평에서 오백 평, 커봤자 칠백 평이죠. 근데 대지가 이천백 평에 연면적이 지하 일 층에 지상 삼 층까지 해가지고 육천여 평이 됩니다. 육천여 평이 어마어마하게 크죠. 어마어마하게. 그리고 지하에서부터 지상 하늘정원까지 에스컬레이터가 움직입니다. 에스컬레이터가. 그래서 바로 에스컬레이터하고, 어, 저기 삼 층 옥상까지 올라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그 상가들은 주차가 문제가 되는데 바로 옆에 주차장 부지에 약 사백 대 정도 주차를 할 수 있는 시설이 들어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메가스퀘어 지하에 백삼십구 대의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규모가 워낙 크죠. 규모가. 그래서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특이한 것은 자, 두 개 필지죠. 두 개 필지. 어, 두 개 필지에 어, 중앙 통로, 어, 스트리트 광장이 또 만들어집니다. 자, 스트리트 광장에서는 쓰리디, 어, 빛을 쏘, 쏘면서, 어, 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연결 통로로는 또 쓰리디로 영상을 보내줘서, 야, 그 사계절, 어, 사계절 숲속 길을 걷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도록 이렇게 만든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메가스퀘어는 옥상이 압권일 것 같습니다. 옥상이. 옥상에 조형물들이 약 오십억 정도를 들여가지고 조형물을 설치를 한다라고 합니다. 어, 거기에는 멋진 나무 트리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메가스퀘어 상징물이 될 돌고래, 어, 돌고래, 어, 상이 이렇게 또 멋지게 만들어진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옥상에서 또 영상을 또 볼 수 있는 그런 게 또 만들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하늘정원, 자, 옥상에 올라가면 전망대도 또 만들어지죠. 그래서 시화호도 볼 수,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시화호 웨이브파크, 어, 웨이브파크 인공 서핑장도 구경을 할 수가 있고, 어, 그래서 이 메가스퀘어 규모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앞으로는 여기가, 어, 사람들이 많이 찾는 관광지 제일 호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하늘정원에서 바라보는 그 view들이 워낙 뭐 멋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그 사진 찍어가지고 요즘 뭐 인터넷에 올리고 뭐 유튜브에도 올리고 막 방문지들 홍보를 하고 그러죠. 바로 그런 명소가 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게 되면 당연히 상가는 활성화가 될 수밖에 없겠죠. 어, 뭐 이제 상가 수 자체가 워낙 뭐 많다 보니까 다양한 먹거리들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 층에는 뭐 카페 거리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먹거리 타운들 이렇게 만들어지고, 삼 층은 뭐 옥상으로 테이크아웃 존도 있어가지고 뭐 그 뭐 마실 것들을 사가지고 또 옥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재미난 것들이 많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유명한 외식 체인 업체에서 또 다양한 먹거리, 그 먹거리를 이렇게 만들려고 또 하고 있고 그래가지고요. 자, 어, 거북섬 수변 쪽으로 오면, 웨이브파크 쪽에 오면, 자, 거북섬 관광지도를 해가지고 찾아오면 바로, 어, 메가스퀘어로 가면 없는 게 없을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차량 대기도 좋죠. 그 다음에 먹거리들이 다양하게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어, 옥상 전망대에 이렇게 가보면 시화호 view도 멋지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삼백 평, 오백 평짜리, 어, 수변 상가하고는 또 비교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자, 이제, 어, 그 메가스퀘어 앞으로는 이제 그, 저기 무료로, 무료로 거닐 수 있는 터틀 라군이 들어오는 거고요. 자, 후면 쪽으로는 이십사 시 광장, 위락 광장이 또 만들어옵니다. 어, 위락 광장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뭐 여기 메가스퀘어하고 또 위락 광장하고 또 스트리트 상가하고 연계, 연결돼 가지고 그쪽이 아주 북적북적 되는 그런 곳으로 바뀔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 거북섬 부지 쪽에 가장 규모가 있는 가장 큰, 어, 대지 이천백 평에 연면적 육천 평 지금 메가스퀘어 이제 분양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분양가는 어떻게 되느냐고요? 어, 분양가는 약간 세다라고 이렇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층고가 일, 이, 삼 층, 어, 전부 다, 어, 모든 호실이 층고가 육 미터 해가지고요. 공간 활용이 아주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꼭 일 층만 뭐 상가가 활성화된다라는 그, 그런 뭐 상식을 파괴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옥상 정원으로 많이 몰릴 거기 때문에 이 층, 삼 층도 아주 활발하게 이렇게 상권이 형성이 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홍보관은 거북섬 그 시온프라자 이 층에 있습니다. 홍보관. 홍보관 가니까 어, 와인도 주더라고요. 와인. 어, 와인도 주고 그러니까 한번 가셔서 또 설명을 들어봐도 좋을 듯 합니다. 어, 뭐 거북섬 부지에 어, 랜드마크가 될, 상가의 랜드마크가 될, 어, 거북섬 메가스퀘어, 어, 메가스퀘어 한번 관심 갖고 찾아가도 아주 좋은 듯한, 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